혹시 오늘 지금 어디 가는지 알고 계시나요?
저희 또 매니저님이 또 어디 가는지를 알려주셔서 알고 있지만 모르는 척하고 가겠습니다. 사실 몰라요. 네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오늘 컨텐츠는 맛집 가는 컨텐츠인데, 네, 지금 어떠한 맛집을 데려가 줄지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
요즘 좀 많이 먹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?
요즘 단백질 위주로 이제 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좋아하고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.
딱히 뭐 많이 먹는 거 없는 것 같은데 배달시켜 먹을 땐 햄버거를 좀 자주 먹는 것 같아요.
네, 그럼 가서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, 이따 만나요.
네.
혹시 여기 지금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?
아, 전 많이 와, 와, 와봤죠.
저도 루안이 형 따라 많이 먹었죠.
평소에도 선수들끼리 하이디라오 좀 자주 다니시는 것 같은데
네, 맞아요. 그래서 한 삼 일 전에 왔는데 삼 일 뒤에 올 줄은 몰랐는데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
그때 누구랑 오셨죠?
이제 동규랑 문영이랑 이제 영재랑 이렇게 네 명이서 왔는데 그때 되게 맛있게 많이 먹었거든요. 그래서 막 끝나고 얘기했던 게, 아, 하이디라오는 먹을 때 되게 맛있는데, 아, 끝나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부르다. 아, 이거 한동안 생각 안 날 것 같다. 이런 얘기 했는데 이제 바로 삼 일 뒤에 이제 바로 왔는데, 아, 역시 그리, 그리웠어요.
<laughs> 생각이 나더라고.
네.
그래서 그 하이디라오를 좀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?
제가 중국에서 데뷔를 했잖아요. 다들 막 가더라고. 그래서 저도 처음 가봤는데 늦게까지 하는데 되게 재료도 신선하고 그래가지고 아, 여기 되게 맛있다. 근데 좀 가격이 좀 나가긴 하네. 이랬다가 자주는 못 갔지만 그래도 많이 가다 보니까 중독된 것 같아요. 그냥 중독이 된 거죠. 네.
막내였을 때마다 맨날 약간 끌려가는 느낌으로 처음에 가게 되는데 근데 되게 맛있더라고요. 맛있는데 항상 이제 형들이 사줘서 몰랐는데 여기서 약간 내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비싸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맛있는데 좀 뭔가 각오를 하고 가야 되는?
저희가 보통은 네 가지로 드시고요. 네 가지가 좀 더 가격대가 저렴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
네, 오늘은 괜찮습니다.
오늘은 화려하게 <laughs> 드시면 되시는 건가요?
화려하게. 네.
오늘 어떤 탕 시키실 건지
네, 항상 이제 저희가 오면은 이제 청유마라는 일단 기본 옵션으로 깔고 가고요.
네, 일단 마랑 일단
훠궈 먹으러 온 건데 마라는 있어야지 하면서 넣고 매운맛 일 단계, 얼얼한 맛 이 단계로 가죠.
그래.
두 번째는 이제 상대 같이 온 사람에 따라 달라요. 참 못 먹을 것 같다, 버섯탕, 좀 고수다, 토마토탕. 근데 아 근데 다 먹을 수 있는데 흰색이 땡긴다. 그럼 뭐 이제 뭐 삼성탕이나 삼계탕. 오늘은 이제 토마토탕. 홍조 하이디라오 잘 먹으니까 탕을 시켰습니다.
그 필수로 좀 시키는 메뉴가 있나요?
저는 천엽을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깔고 들어가고요. 네, 요즘에 또 오리피 이거 좀 맛있어가지고.
우리 맛있어?
어, 근데 이거, 이거, 이것도 취향이라.
그러니까 나는 저는 되게 별로였어요.
예. 영재 선수는 메추리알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말랑두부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천원은 저도 일단 무조건 빨고 가는 것 같고, 전 그거랑 그나마 그 완자 정도?
근데 여기 시그니처 면이 이걸 시켜야 돼, 내가 봤을 때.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해주시는 거 있거든. 딱 여기 옆에서 너 춤추면 돼.
이제 처음에는 이 땅 참깨 소스 이제 뭐 한 스푼?
근데
한 스푼 정도 하고,
다른 걸로 했는데
취향이에요. 두 스푼 해도 돼요.
그래서 일단 한 개는
그러고 이제 다진 파 한 스푼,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스푼, 그리고 매운 소고기 소스 두 스푼, 한 번, 두 스푼. 이 취향은 이제 참기름이냐 고추기름이냐는 취향. 저는 고추기름 한 이것도 한 반 스푼 정도 해주고, 이게 원래 이게 끝이에요. 여기다가 이제 깨를 조금면 이제 이렇게 좀만 뿌리면 끝인데, 저는 이제 좀 이제 많이 먹다 보니까 여기서 고춧가루를 조금은 조금은 추가하는 편? 딱 이런 느낌?
두 분 이제 소스 만들어 보셨잖아요.
네.
소스 설명 한 번씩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
어, 일단 참깨 베이스 소스고요. 이제 되게 고소하고 좀 호불호 없이 가장 무난하게 좀 먹을 수 있을 만한 소스입니다. 그리고 간장 소스는 뭐 좀 새우 완자 소스랑 비슷한데 그냥 간장 베이스에 좀 그 짭짤한 음, 고기 먹을 때 좀 좋은, 네, 전 이게, 이게 두 가지를 먹습니다.
일단 일단 그 저기 있는 그 K 소스를 일단 하나 <laughs> 만들었고요. 보통 저기 있는 거 하나 하고 하나는 저도 약간 루안 형처럼 간장 베이스 해가지고 뭔가 이거만 먹으면 좀 물리는 경우가 좀 있어서 이거 이거 약간 하나 먹고 하나 먹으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이렇게 먹는 것 같습니다.
토마토 시킬 때만 이제 날계란 풀어서 좀 뿌려 먹는 그걸 어디서 봐가지고 하이디라오 꿀팁 뭐 이런 걸 잘 뭔가 봤는데 해봤는데 오 괜찮더라고요. 근데 촬영 촬영 넣어라 일단. <laughs> 다 막, 아!
이거?
어, 망해다 망해다 너 망해다.
많이 넣어?
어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토마토 계란탕이 됩니다. 먹읍시다.
저녁을 한번 먹어보자.
음. 근데 제가 원래 좀 곱창 부위를 좋아하다 보니까 평소에도 처음에 낯설지가 않거든요.
저 약간 원래 처음 비주얼 때문에 <laughs> 좀 그랬는데 다 맛있다고 하길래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일단 해나가 좀 말이 안 되게 좋아하긴 합니다.
이건 오리피라는 건데 비주얼이 상당하죠? 전 이런 부위들은 다 웬만하면 마라에 넣고 먹긴 해요. 이게 또 잘 어울려가지고.
딱히 막 맛이 나진 않아요. 그냥, 그냥 말랑말랑하다? 생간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끝에 조금 말싸한 게 뭐 취향이니까 뭐 그게 좀 재밌다? 뭐 저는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저는
저는 이런 식감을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. 제가 묵도 애초에 안 좋아해요. 개인적으로는 딱 식감이 뭔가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진짜 맛은 아무, 아무것도 안 나는데.
두 분 평소에 매운 음식 좀 잘 드세요?
전 잘 먹는데 잘 안 먹죠.
음.
그러니까 그 약간 무슨 맛으로 먹나 느낌이 좀 있어서 엄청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어느 정도 매콤한 건 좀 좋아하는 편인데.
이거 매운맛은 미각의 영역이 아니라 통증의 영역이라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데 오늘까지만 먹고, 소갈비살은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
여기 넣어?
그 보통 어떤 고기 시켜 드세요?
그냥 뭐 우삼겹, 우삼겹이나 뭐 가끔씩 양, 양 어깨살, 뭐 소 목심살 이런 걸 시키는데
뭐 삼겹이나
근데 워낙 그 LOL 선수들이 하이디라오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요.
왜 그래, 왜 그럴 것 같아요?
그 이유가 궁금했어요.
저의 기준이지만 가장 큰 이유는 늦게까지 하는 거에 대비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중독성도 있고.
계속 그냥 물려오는 것 같은데? 하이디라오 보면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. 항상 다 프로게이머 형들이 항상 데려오는 경우가 좀 많아서 그렇게 계속 약간 대물림되는 게 아닌가.
다른 팀 선수분이랑 오신 적 있으세요?
저 이제 파티가 있거든요. 하이디라오 파티라고. 이제 이십일 년도 한화생명 멤버들 초비 데프트, 요한, 모건으로 네 명이서 가는데 근데 이제 못 갈 것 같아. 너무 알아봐가지고 저 빼고 저랑 요한 형 빼고 초비 데프트를 너무 많이 알아봐 주시니까 아니 저도 있어요 막 하는데 그다음에 뭐 누구세요 막 하고 그거보다 직원분들이 너무 다 알아봐 주시니까 너무 신기하다. 그래서 갈 거면 룸을 잡고 가야 되나 이런, 이런 느낌으로.
그 이거 보신 적 있으세요?
벌, 벌써 떨린다.
아니요.
네, 한 번도 없었어요. 이미 아 면까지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은 데가 더 많아서 저 맨날 화- 맨날 보면은 많이 시켜가지고.
한 분 이따 받으세요.
아,
감사합니다.
우와, 면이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
너무 힘차게 빨아들었다, 그지?
아, 맛있다. 야, 생면, 생면 시키지 말 걸 그랬다. 지금까지 생면을 왜 괜히 시켰는 거 생각이 드네. 오케이, 이제 필수 메뉴가 되겠네요, 저의.
회 토핑 약간 두 가지씩만 추천을 한번 해볼까요? 팬분들께.
저는 뭐 항상 오면 먹는 이 마라, 청유 마라랑 소갈비살 그거랑 이제 아까 아주 현란한 그 춤솜씨를 보여주셨던 그 쿵푸면. 와, 저 그거 두 개, 두 가지를 뽑겠습니다.
마라, 마라에 좀 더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마라 저걸로 하고, 토핑은 저는 그래도 완자가 좀 맛있었고 타이거 새우도 맛있었죠.
삼 일 전에 먹어서 솔직히 좀 아, 많이 물리겠구나도 했는데 막상 또 먹으니까 들어가는 걸 보고 아, 확실히 맛있구나라는 걸 느꼈고 이제 저는 한 한 달 뒤에 올 것 같아요.
하이디라오 안 먹은 지 좀 많이, 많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두 달 됐나? 한 달? 그렇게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또 쿨타임 돌아가지고 맛있게 먹은 것 같고 맛있게 먹어서 되게 기분 좋게 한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